On June 29, 1970, 어우씨, 내가 태어나기 전이다. 야, 스티브 워즈니악. 엄청 부자다. 얘가 지금도 아마 세계 20대 부자 안에 들걸? 어, 엄청난 놈이야. 얘가 스티브 잡스보다 돈 더 많잖아. 어, 물론 죽었지만. 자, 두들겼어. 몇 개의 키를. On his keyboard에서. 그리고 letters appear 별표 뿅 뿅. 자동사지? 자, 오늘 두 번째 자동사 나왔어. 아까 처음에 뭐 있었지? last 나왔던 거 알지? 수동 쓰지 마. 나타났다. 계속 가볼게. He had just created. 그는 막 만들었다. PC네, PC, personal 컴퓨터니까. That allowed people to. 아유, 이거 맨날 나오는 건데 이제 틀릴 수도 없어. allow에 짝꿍 나왔잖아. 그냥 allow에 짝꿍 to요. 뭐뭇을 뭐뭐하게 하다. 사람들을 타이핑하도록 하는 키보드에. 그리고 이거 재밌는 거 나왔어. 자, 이거 C인데 동방고등학교 봐봐. 이거 so라고 쓰면 틀린다. 이걸 C를 SAW로 쓰면은 allowed와 병렬 구조야. 그리고 C를 쓰면 type과 병렬 구조고. 아니, 만약에 이거를 so라고 쓰는 순간 컴퓨터가 봤다는 소리거든? 컴퓨터가 뭘 봐, 보기는. 안 돼. 이거 타입과 병렬 구조기 때문에 C로 써야 되는 거야, 이거. SAW 쓰면은 allowed랑 병렬 구조서 절대 안 돼. 해볼게. 사람들을 키보드에서 타자치도록 하는, 그리고 결과를 보도록 하는, 이렇게 된 거잖아. 그래서 to에 걸린 거기 때문에 C를 꼭 써야 돼. 모니터에서 이거는 동그라미 때려줘야 된다. 이거 인간적으로. Simultaneously, 동시에 이런 말이지. 뭐 stimulaneously, 뭐 stimul 이런 거 쓰면 안 돼. 자극 이런 말이라서 안 되고 스펠링 잘 봐놔. Simultaneous, 동시에. 이거 내 전공이잖아. 이거잖아. Simultaneous interpreting. 이게 전공이 뭐냐 이게? Simultaneous interpreting.
동시에 해석하는 거.
동시 해석은 뭐? 이 동시통역이 동시통역. 나 말했잖아. 내가 동시통역 40명 중에 36등으로 졸업했다고.
40명 중에 36등 했다, 나. 거의 꼴찌라고 보면 돼. 야, 근데 웃기지 않냐? 40명 중에 내가 36등으로 졸업했는데 공부 진짜 거의 안 했거든? 내 뒤에 있는 그 4명이 정말 대단한 놈들인 거야. 이게 우리가 구성이 어떻게 되냐면은 나름 치열해. 한영이야, 한영. 한국어 영어과인데 40명 중에 남자가 5, 그리고 여자가 35명. 나 남자 중에 1등 했어. 남자 중에 1등. 남자. 근데 여기서 또 이거는 이제 그 성별 구분이고 40명 중에 30명이 교포. 그리고 9명이 10년 이상 해외 거주. 1명이 나야. 더 웃긴 거. 자, 18개의 과목 중에, 그렇지? 나야, 나. 17개 꼴찌. 한 개 1등. 그래서 내가 36등으로 졸업한 거야. 17개 꼴찌 했어, 꼴찌. 40명 중에. 당연하지, 얘네도 어떻게 이기냐. 그리고 이거 하나 1등. 이게 무슨 과목이야? 한국어. 내가 한국어 1등 했잖아. <laughs> 아니, 생각해봐. 야, 내가 교포보다, 어? 교포보다, 걔들, 그런 애들이야. 막 물건 떨어지면은 나는, 아이고 세상에 이러잖아. 근데 어머나 세계? 이런 애들이야. 세상의 세계를 잘 구분 못하는 애들이거든. 근데 그런 애들한테 질 수 없잖아. 야, 한국어 1등 한 사람이야. 어? 아, 자랑스러워라. 우리 엄마는 내가, 그렇지, 장학금 받고 다닌 줄 아는데, 사실 알고 보면은 36등이었다는 거. 졸업 못할 뻔. 쪽팔리는구나. 이거 녹음되면 안 되는데. 우리 엄마가 들으면 어떡하지? 심지어는 3.5년 동안 내가 한국에 매년 왔거든? 1년에 두 번씩? 우리 엄마 몰라. 3.5년 동안 한국에 안 온 줄 알아, 우리 엄마. 대단한 사람이야. 응? 저 어쨌든 simultaneous 날 생각해. 그렇지? 넘어가. At the sight of the brilliant device. 이 뛰어난 장치를 보고서 드디어 나왔지? 스티브 잡스 형님이 나왔지. 아. 자, 이거 만약에 시험 문제 나온다면은 이거 초대박이야. 근데 이제 안 나올 가능성이 되게 높은데, 자, 두 가지가 되게 중요해. 일단 to에다 별표뿅, 워즈니악에다가 별표뿅. 자, 이게 설마 나오겠냐 싶은데 이거 나오면 초대박이야 진짜. 자, 잘 봐. 얘들아, 여기서 두 가지가 되게 중요한 문법이야. 첫 번째, 이거는 아마 학교에서 놓칠 것 같긴 한데 모르지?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 있을지도. 자, 봐봐. 첫 번째가 이런 거야. Suggest 다음에 뭐뭐에게 뭐뭐를이야 지금. 자, 지금 딱 보니까 뭐뭐를 자리에 문장이 나왔다. 오케이. 이렇게 that 주어 동사 나왔어. 뭐 이건 뭐 그렇다고 치자. 이따 설명할게. 뭐뭐에게잖아. 야, 니네 흔히 뭐뭐에게 뭐뭐를 하면 몇 형식이냐? 사형식. 간접 목적, 직접 목적 이 개념이잖아. 그렇지? 근데 얘는 삼형식 동사야. 무슨 말이냐면은 뭐뭐에게라는 말이 나오잖아? 절대로 혼자 못 써. 에게라는 의미를 만들어줘야 돼. 전치사를 써가지고. 반드시 여기에 to가 들어가야 된다. 알겠어? 이게 첫 번째야. 첫 번째야, 이게. 그러니까 suggested me 하는, 아니, 워즈니악이다. Suggested Wozniak 하는 순간 틀리는 거야. To Wozniak 이래야 된다고. 이게 첫 번째. 그리고 이제 이 부분은 선생님들이 왠지 안 가르칠 것 같고, 혹시 모르지? To 워즈니악이 맞을까 틀릴까? 아니면 to 빼고 워즈니악이 맞을까 틀릴까? 물어볼 수 있어. 무조건 써야 돼, to를. 그런데 이제 이 두 번째 게 너무 유명한 놈이어가지고 두 번째 게 시험 문제 나오겠지. 이거는 솔직히 나온다면 1등 문법이야. 자, 다시 여기로 돌아가가지고, 그렇지? 요 얘기를 할 거야. 자, 이거 다시 쓸게. 자, 주어 나오고, 그렇지? 우리 관광객이 제일 좋아하는 어디? 제주도가 있겠지. 그리고 이번에 LA 다저스 애들 왔을 때도 갔던 명동 있을 거고, 둘의 연관성은 하나도 없으니까 요건 뭐야? 이렇게 기억하면 돼. 제주 명동 요건 뭐야? 다 기억하면 돼. 자, 봐봐. 이런 단어가 나왔을 때 굉장히 중요한 거야. 이건 수능에서 나왔었기 때문에 너희들 무조건 내신에 나오는 거야. 자, 문장이 나온다고 치자. that이 나왔다고 치자고. 이 that은 얘들아 써도 되고 안 써도 돼. 자, 여기서 이제 to me가 나왔으니까 이제 여기에 to me가 나왔던 건데, 그건 그렇다고 치고 그냥 간단하게 쓰자고.
자, 나왔을 때 주어 should 쓰고 안 쓰고 동사 원형. 요게 일단 핵심이야. 주어 should 쓰고 안 쓰고 동사 원형인데 중요한 건 뭐? 조건이 있어야 돼, 무조건. 아, 조건이 있어야 돼, 무조건. 말이 웃긴다. 뭐뭐 해야 한다라는 의미가 존재할 때만 이런 일이 생기는 거야. 이따 얘 한번 들어줄게. 해야 한다라는 의미가 없으면은 무의미해, 저런 게. 자, 그러면 동사나 살펴보자. 제안하다 했네. 야, 제안하다. 지금 나온 게 이거야. 뭐 있어? Suggest. 정말 잘 나와. 자, 주장하다야. 주장하다 다 알지? 1등 insist. 뭐 argue? Argue. 뭐 claim 이런 것 좀 나오겠지 뭐. 명령하다 이거 잘 안 나와. 아, 이거 잘 나오는 거 이렇게 표시해 줄까? 이렇게 이쁘게. 명령하다는 오더쯤 되는 건데 아, 이거 시험 문제 나온 걸 못 봤어. 동의하다. 그렇지? 동의하다. Agree도 시험 문제 나온 걸 못 봤어. 그런데 요 자식이 수능에선 요 자식이 나왔다고. 아, 얘가 나왔다. 요구하다는 굉장히 중요하지. 너희들 요구하다 뭐 있냐? Ask, inquire, require, request. 이따 중요한 거 몇 개 표시 다시 해줄게. 얘네는 매우 중요한 놈들. 요구하다. 권유하다는 다 알지? Recommend. 얘도 한 번은 나왔다. 꼭 지금엔 안 나오더라도 나중에는 무조건 나오게 돼 있고, 자, 시험 문제 나왔던 것만 표시해 줄게요. 자, 일단 suggest는 진짜 책에 나와버렸으니까 중요한 거고, insist가 되게 중요하고, 그렇지? Ask 한번 나왔었고, require 나왔었고, request 나왔었고. 얘들 적어도 얘네들이 나오면은 뒤에 문장 나왔다 항상 요 문제야. 그리고 반드시 해야 한다는 의미가 존재할 때만 이런 일이 생기는 건데, 자, 잘 봐봐. 시험 문제에서 여기서 어떻게 나올 거냐? Suggested that they start a business. 자, 주어 suggested 나왔고 that 나왔고 they start a business가 맞을까? 아니면은 Started가 맞을까? 이렇게 나온다. 아니, 선생님! 아니, 지금 시제가 옛날 얘기 아닙니까? 스티브 잡스 죽었다고. 워즈니악도 죽었을 거야, 얘도. 둘 다 아파서 죽었어. 그러니까 돈이 무의미한 거야, 이게. 스티브 잡스가 한 1조 정도 있었다고 하거든? 죽으면 뭐 하냐고. 그죠? 그렇지, 나눠주지. 자, 옛날 얘기라고. 아, 지금 suggested 나왔지. 참, suggested였다. 나 맞네. 아니, 선생님, 뭐? 아, 옛날 얘기니까 이거 써야 되지 않나요? 안 된다고. 누굴 써? 얘가 답이라고. 확인해야 돼. 우리 방정식에서 검산하듯이 XY. Should가 생략되어 가지고 써도 돼? 안 써도 되고 해야 한다는 의미가 존재하는지를 봐야 된다고. 그들은 아니지. 스티브 잡스는 제안했다. 그들이 시작해야 한다고. 그래가지고 should start냐 started냐 물어봤을 때 start를 해야 되는 거야. 이해돼? 근데 이제 이 문제가 수능에서 한 번 더 꼬았다고. 자, 지금은 이제 내신 지워도 되냐? 응. 이건 이제 내신용은 아니고 그냥 영어 문법용이라고 생각해봐. 자, 이거 잘 생각해봐. 맞추면 똑똑한 사람. 자, 수능 문제로 갈게요. 맞추면 똑똑한 거야. They insisted the accident. 자, 쉽게. Takes place on the crosswalk. 자, 건널목이야. 자, 잘 봐봐. 이게 수능 지문이었다니까. 이렇게 쓸까? 이거는 건널목이란 소리야. 이렇게 나왔어. 자, 그들은 주장했다. 사고는 일어났다고 이런 말이야. 자, 요 부분이 맞았냐 틀렸냐 해가지고 오답률이 엄청 높았거든. 그렇지? 자, 맞았게 틀렸게? 틀렸으니까 썼을 거야. 틀렸으니까 썼어. 그치? 틀렸으니까 썼겠지? 자, 이제 우린 맞춰야 돼. 자, 어떻게 고칠까, 이거? 아, 좋아. 강씨 뭔가 생각이 있구만. 생각 어떻게 고쳐야 될까? 어, 대단해. 맞아, 바꿔야 돼. 똑똑하구만. 어떻게 바꿔야 돼? 동의.
네?
어떻게 바꿔야 되지? 아까 또 이런 동사가 나오면은, 그렇지? 이런 동사가 나오면 변하잖아. 어떻게 바꿔야 되지?
어, 손 아파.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하잖아. 어, 야, 씨, insisted 나왔다. 어, that 나왔네? that이 생략된 거야. 써도 안 써도 돼. should 쓰고 안 쓰고 동사 원형 써야지. 딱 해가지고, 아, take place. 난 맞았어. 역시 난 똑똑해. 이러면 안 된다고. 왜 안 돼? 해야 한다라는 의미가 없어. 그들은 주장했다. 사고가 일어나야 한다고, 건널목에서. 아, 그렇죠. 사고는 건널목에서 일어나야 제맛이지. 그래야지 죽을 테니까 인구 문제도 해결하고 뭐 이런 거냐? 아니라고 이게. 뭘로 바꾸는 거냐? 민석, 그럼 뭘로 바꿔야겠냐? 정답은 이거였어. 그러니까 공부를 한 애들이 좀 많이 틀렸겠다. 왜? 아이들이 막 should 쓰고 안 쓰고 동사원형 배웠거든. 그래서 틀린 거야, 이거는. 이거보다 전 얘기야. 어, 사고 저기서 일어났는데요? 이 얘기거든. 주장했다, 사고가 저기서 일어났다고 이런 얘기야. 따라서 이게 답이었고. 물론 여기선 이거랑 다른 거야. 여기서는 should 쓰고 안 쓰고 동사 원형이기 때문에 시험 문제에서는 started가 맞을까 start가 맞을까 이렇게 나오겠고 당연히 너희들은 started를 쓰면 안 되겠지? should 쓰고 안 쓰고 동사 원형. 이유는 해야 한다라는 의미가 뒤에 존재해. 그래서 should start를 쓰던 start를 써야지 started 이거 쓰는 순간 망하는 거다 이거. 이거 잘 기억해놔 이거. 강식 졸려? 졸린 것 같은데? 때려줘? 뺨따구로 한 대 딱. 좋아. 밑으로 내려가가지고. 자, 워즈니악은 대단한 발명. 어, 이놈 또 대단한 발명가였대. 그러니까 얘는 좀 브레인 쪽에 해당되는 거고, 이제 영업을 스티브 잡스가 뛰는 거야. When he partnered. 이 단어가 동방고에서 맞을까 틀릴까 했는데 뭐 맞는 거겠지? 잡스와 편먹었을 때. 그러나 그는 훨씬 더 많은 걸 살 수 있었다. 비교급 수식 much. 그렇죠. 이거 진짜 very 같은 거 쓰지 말고. 사실은 말이야. 야, 이거, 야, 밑줄 짝. In fact부터 끝까지. 자, 우리 in fact냐, 아니면 instead냐, 이런 게 나올 때는 항상 문장 삽입을 기억하라고. 문장 삽입을 기억하라고. 얘네들 선생님이 좋아하는 거라니까. 그래서 내가 항상 그 in fact의 느낌 알려줬지?
야, 몰랐는데 말이야. 사실은 말이야. 몰랐던 거 알려주는 거야. 몰랐던 거. 사실은 말이야. 응? 막 귀에다 속삭이는, 야, 너만 알아? 사실은 말이야. 이 느낌. 야, 사실은 말이야. 그 두 남자는 만들었다. 야, 몰랐잖아. 뭐를? One of the most famous partnership. 가장 유명한 파트너십 중 하나. 우리 몰랐거든. 디지털 시대. 그래서 누가 나온 거야? 애플. 참고로 애플은 지금 주가가 무지하게 떨어졌지. 독과점법에 걸려가지고. 그러니까 니네 지금 보면은 지금 세계에서 가장 그 주가가 비싼 기업이, 그러니까 세계 1등 기업이 어디지? 애플이야, 지금. 근데 이게 지금 예전에 솔직히 애플이 아니고 마이크로소프트가 1등이었어. 그러니까 그냥 게임 끝난 거야. 그냥 마이크로소프트는 앞으로 향후 1000년간 세계에서 주가 가치가 가장 높을 기업이었거든. 그러다가 한 방에 훅 갔잖아. 독과점법. 그러니까 니네 마이크로소프트 집에 딱 보면은 두 가지로 걸렸는데 하나가 독과점법, 독점하고 있는 거야. 그거 하나랑 끼워 팔기가 걸린 거야, 걔네들이. 니네 마이크로소프트 딱 설치하면은 뭐가 끼어 들어가지? 엑셀이 끼어 들어가 있을 거야, 엑셀. 파워포인트가 끼어 들어가 있고. 그거 원래 없는 거였어, 그거. 근데 몰래 끼워 판 거지. 우리는 모르고 산 거잖아. 그거 걸려가지고 벌금 왕창 내가지고 독과점법에 딱 걸려가지고 뭐 몇 조를 토해냈을 걸, 걔네가. 근데 애플도 마찬가지래, 지금. 대단한 놈들이야. 보자. 그래서 24쪽. 워즈니악은 would come up with. 이 would의 특별 의미가 있는 거지. would의 특별 의미는 이제 뭐뭐 하곤 했다 이런 의미가 있어. come up with는 생각해내다고. 그러니까 생각해내곤 했다. 영리한 공학적 생각을. 아까 얘는 brain. 그리고 잡스는 find a way. 방법을 찾곤 했다. To polish. 가다듬는 거고, package. 뭔가 포장하는 거고, 그런 다음에 sell. 파는 거야. 이게 문제냐, sell이? 에휴, 당연히 동사 원형 나왔지? 그것을.